아, 그러면 안 되지. 아, 어떡하면 저래? 아, 요즘 왜 이렇게 안, 요즘 왜 이래?
자,
아, 깜짝이야.
요즘 이유 없이 가렵진 않으신가요?
에? 뭐라고요?
일상에서 겪고 있는 만성 피부 질환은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여러분의 평소 식습관은 어떠신가요? 혹시 맵고 짜고 기름진 음식들을 즐겨 드시진 않나요?
주로 그렇게 먹는 편이죠.
이런 잘못된 식습관부터 바로잡아야 피부 건강은 물론 몸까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안 좋은 건 알고 있지만 바쁘고 피곤해서 건강하게 차려 먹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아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우리 가족의 든든한 한 끼 식사. 같이 더한 밀키트 스프 율무 맛은 영양은 물론 맛까지 고루 갖춘 제품입니다. 같이 더한 밀키트 스프 율무 맛은 피부 진정과 항염 효과에 탁월한 유기농 율무를 주원료로 사용합니다. 또한 면역력 향상에 관한 현대 F&B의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얻어진 원료인 고구마, 더덕, 도라지, 옥수수 수염을 더했습니다. 드실 때 속이 편하실 수 있도록 밀가루를 쌀가루와 전분으로 대체하였습니다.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동물성 우유 대신 코코넛 밀크를 사용한 비건 제품입니다. 조리 방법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건강한 한 끼를 챙길 수 있습니다. 우선 200ml의 물에 같이 더한 밀키트 스프 율무 맛을 한 포 넣고 잘 풀어준 다음 3분 정도만 끓여주면 같이 더한 밀키트 스프 율무 맛이 완성됩니다. 여러분의 건강 맛있고 든든하게 채우세요.
맛있는 한 끼, 건강한 한 끼, 행복한 한 끼의 시작. 같이 더한 밀키트 스프 율무 맛으로 시작하세요.